참 풍경 좋죠? 제가 아주 좋아하는 산책 코스인 김포의 나진천입니다. 이렇게 물이 있으니까 참 산책하기가 좋아요. 물과 함께 옆에서 이렇게 걷고 있으면 마음이 참 편안해지죠. 오늘은 이제 산책하면서 식물의 진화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훑어보려고 합니다. 식물을 제가 참 좋아하지만은 식물의 진화에 대해서 알면은 산책하면서 이 식물을 보면서 더 식물이 신비롭고 멋지게 보이고 그럴 수도 있으니까 좀 더 깊이 있는 산책이라고나 할까요? <laughs> 네, 간단하게 한번 쭉 훑어볼 건데요. 일단 식물이 처음에 이제 어떻게 시작할까요? 제일 중요한 건 이제 광합성이죠. 광합성을 이제 하는 세균이, 저기 오리가 있네. 아주 유유히 잘 헤엄쳐가네요. 오리도 헤엄쳐가고 비행기도 날아가고. 네, 김포에는 비행기가 많습니다. 네. 그 광합성에 대해서 얘기했었죠. 처음에 이제 광합성 세균이 등장하죠. 물속에서. 지구상에, 육상에는 식물은 하나도 없었고 완전 사막의 황무지였고, 이제 물속에서 어떤 식물의 기원이 이제 시작되는 건데, 이제 물속에서 시아노박테리아라고 그래가지고 광합성을 하는 최초의 세균, 광합성을 발명한 최초의 세균이 생겨납니다. 그래서 얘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번식을 해요. 지금도 사실 여기 물속에 보면 그 광합성을 하는 세균들 또는 조류들 이런 애들이 꽤 있을 거예요. 그래서 물빛을 잘 보면 왠지 약간 그 초록빛을 띠잖아요. 오늘은 굉장히 물이 꽉 많이 찼네. 좋네요. 약간 호수 같은 느낌도 들고. 그래서 하여튼 광합성을 이제 하는 세균이 생겨났어요. 근데 이게 어마어마하게 번식을 하다 보니까 문제가 생겨요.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은 너무 많이 생겨나가지고 광합성을 하면서 꼭 필요한 게 있죠. 이산화탄소. 이걸 흡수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이 광합성 세균들이 이산화탄소를 다 흡수해가지고 이 지구에는 큰 문제가 생기게 되죠. 왜 문제가 생길까요?
바로 이산화탄소가 하는 아주 중요한 역할이 있죠. 지구에 온도를 조절해 주지 않습니까? 예. 어이구, 또 새가 날라오네. 멋진 새가 날라오네. 왜가리인가? 굉장히 크게 크네. 이산화탄소 얘기했었죠. 이산화탄소가 이제 지구의 약간 이불 같은 느낌이죠. 온실가스. 그래가지고 지구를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 중요한 기체인데, 그 이산화탄소가 쏙쏙 다 흡수가 돼가지고 이제 하나의 유기물 형태로 이제 저장이 되다 보니까 지구가 굉장히 추워지게 되죠. 그래서 지구의 온도가 확 내려갑니다. 그래가지고 적도까지 다 얼어붙어요. 완전 대빙하기죠. 대빙하기. 그래서 지구가 거의 뭐 탁구공처럼 하얗게 얼어붙어 버리는 그런 현상이 또 일어나게 됩니다. 이게 첫 번째 이제 어떤 생명체가 기후를 바꾼 그런 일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기후가 그냥 어떤 뭐 태양과 지구라는 어떤 행성 사이에 어떤 변화에 의해서 일어나는 그런 부분도 있지만은 거기에 생명체가 큰 영향을 줬던 첫 번째 아주 큰 사건이었죠. 그렇게 해서 이제 물속에서 광합성이 시작되고 그 광합성을 이용하는 이제 생명체들, 뭐 미역, 다시마, 뭐 요런 애들이 이제 생겨나기 시작하죠. 지상은 아직 다 황무지고요. 물속에서는 막 이제 그런 식물들이 이제 번성을 하게 되는데, 지구를 일단 식물들이 올라와야 되잖아요. 어떻게 올라오게 됐을까? 되게 쉽지가 않습니다, 사실은. 육상에 식물이 올라온다는 거는 일단 메말라 있잖아요. 식물한테는 물이 굉장히 중요한데 메마른 그 육상에서 살아간다는 거는 쉽지가 않죠. 그리고 또 하나가 또 번식하는 것도 쉽지가 않아져요. 뭔가 이 뭐 정자, 난자 이런 것들이 만나고 그래야 되는데 이 메마른 건조한 공기 속에서 그거 어떻게 또 갑자기 만납니까? 물속에서는 헤엄쳐 가면 되는 건데 쫙 퍼져나가가지고. 그러니까 그런 완전한 어떤 뭐랄까 그 시스템의 변화가, 혁명적인 변화가 사실 필요한 거죠. 육상에 이 식물이 지금 이렇게 번성하려면, 그러니까 얘네들은 하나의 정말 어떤 혁명을 일으킨 아이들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하여튼 육상의 식물이 올라오긴 되게 힘든 일인데, 그걸 좀 도와준 애들이 있어요. 얘는 식물까지는 아닌데 어쨌든 육상에서 광합성을 이제 해낸 애들입니다. 식물은 아닌데 광합성을 했어? 육상에서. 도대체 어떤 아이들일까? 제가 사실 깜짝 놀랐는데 지금 여기에 보입니다. 걔네들이. 식물은 아닌데. 자, 바닥을 잘 보시면은 바닥에 이게 무슨 뭐 껌 같은 게 붙어 있는 것 같죠? 저도 사실은 그런 거 아닌가 싶었는데 그냥 얼룩이라고 생각했었는데 잘 보니까 그냥 얼룩이 아니죠. 뭔가 이렇게 구조 같은 것도 있고, 오돌도돌하니. 껌 얼룩은 확실히 아닙니다. 껌이라고 치기엔 너무 많죠. 제 생각에는 뭐 확실하진 않지만 요거 바로 지의류 같아요. 지의류. 와, 진짜 많아요. 와. 그래서 저는 사실 지의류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하려면은 이렇게 바위 있는데, 그런데 막 이렇게 커피 얼룩처럼 돼 있는 거 보통 그런 데 많거든요. 또는 나무나 이런 데 좀 붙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거길 가서 촬영을 해야 되나 막 이런 생각도 했는데 여기에 있을 줄은 몰랐어요. <laughs> 이게 얼룩덜룩하게. 지의류가 되게 신기한 생명체예요. 얘는 식물은 아닌데 광합성을 합니다. 얘는 사실 곰팡이에요. 근데 곰팡이는 광합성을 못하죠. 근데 어떻게 광합성을 하냐면 요 안에 그 광합성을 하는 세균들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얘는 하나의 생명체가 아니라 이 지의류는 곰팡이랑 세균이 연합한 하나의 공생 생명체예요. 신기하죠. 다시 한번 지의류 또 보러 가겠습니다. 네, 바로 얘들입니다. 개미도 한 마리 또 기어가네요. 이 지의류가 왜 중요하냐면은, 지의류가 이제 바위 같은 데도 많이 살잖아요. 붙어가지고. 그러면 이 바위에서 영양분을 뽑아내가지고 곰팡이들이 그 광합성 세균한테 또 공급해주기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그 바위가 잘게 부서지기 시작해요. 그러면 또 걔네들이 흙이 되잖아요. 그러면 나중에 육상식물이 이제 만약에 생겨났을 때 그때 또 아주 번식하기 좋은 그런 환경이 되는 거죠. 다 돌만 있는 그런 황무지보다는 부드러운 흙이 있는 그런 곳이 살기가 더 좋으니까.
이 지의류가 먼저 이제 하여튼 상륙해가지고 그런 환경들을 만들어주면서 또 어떤 기반을 제공해주는 그런 역할도 지의류가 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곰팡이 같은 경우에는 우리 눈에는 사실 잘 안 보이지만은 땅 속에는 어마어마하게 많다고 그래요. 그래가지고 다 막 뻗어나가 있는 거죠. 그 곰팡이들이 땅 속에서. 그래서 이 지구에서 만약에 이 흙이랑 암석을 싹 없애고 만약에 곰팡이만 남긴다 그러면 뭐 약간 뭐랄까 좀 과장해서 말하면 지구가 그냥 그렇게 하얗게 곰팡이로 뒤덮여있는 그런 상태가 될 수도 있다. 뭐 이런 말도 제가 어디서 본 것 같아요. 확실하진 않은데. 그래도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제 육상에 본격적으로 올라온 최초의 식물은 뭘까요? 우리 주변에서 아주 흔하게 볼 수 있는 식물인데 사실 또 자세하게 안 보면 잘 또 안 보이기도 해요. <laughs> 얘는 좀 크기가 작거든요. 그리고 뭐 이렇게 높이 생장을 하지 않아요. 바닥에 깔려 있죠. 뭘까요? 바로 이끼입니다. 이끼. 예. 아마도 이끼가 최초로 육상에 올라온 식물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얘네들은 뭐 이렇게 화석으로 잘 남아있지 않아 가지고 확실하게 그렇다 라고 하기는 또 힘든 부분이 있지만은 이제 제가 이끼를 보여드리려고 그러는데 어떻게 또 여기에는 이끼가 잘 없네. 낮은 천변에는 잘 없어요. 저 아파트 쪽으로 올라가면 많이 있는데 저긴 또 사람들이 많으니까 방송 이거 하기도 힘들고 그래서 그냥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걸으면서. 이끼는 이제 최초에 그 육상에 이제 적응한 식물이다 보니까 좀 부족한 부분들이 있어요. 근데 어쨌든 지금까지도 잘 살아남아 있긴 한데 뭐가 부족할까요? 세 가지인가 아마 부족할 거예요. 육상에 올라왔을 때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었지만은 얘는 그 식물은 육상에 올라왔을 때 가장 문제가 이제 물이 없는 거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그 물을 저장하고 있어야 되는데 그 저장을 하고 있는 그 방수막 같은 거 뭐 그런 게 좀 있어야 돼요. 그런 게 바로 이제 큐티클 층이라고 하는 건데, 그래서 그게 갖춰져 있어야 되는데 이끼는 그게 있을까 없을까요? 그게 없죠. 그래서 물을 잘 저장하고 있지 못해요. 그래서 물이 없는 건조한 환경이 되면 그냥 바짝 말라버립니다. 보통 이끼는 그래서 습한 데 주로 살아요. 여기 있으려나? 여기 뭔가 물이 이렇게 나오는 데인데?
아, 저기 있네. 야, 어떻게 운 좋게 발견했네요. 여기 잘 보시면은, 예, 여기 이렇게 초록색으로 있죠. 딱 습한데, 있네요. 자, 이게 얘 물을 저장 못하니까, 습하고 이런 데만 이제 살 수 있고, 또 그렇다고 뭐 건조한 데서 다 죽는 건 아니에요. 견딥니다, 어느 정도 이끼는. 딱 말라붙은 상태로 약간 그 동면 같은 걸 하는 거죠. 그래서 견디고 있다가, 얘네들은 또 어떻게 여기 군락을 이뤘네? 얘네들은 뭔가 좀 신기하네요. 또 여기에만 이렇게 잘 있지? 그래서 이끼는 그렇게 동면 상태에 있다가 나중에 이제 물이 공급이 되면은 다시 살아납니다. 그때 이제 뭔가 약간 파괴된 세포 같은 거 뭐 이런 것들을 복구시켜주는 그런 과정들, 시스템들이 또 있어요. 그러니까 또 지금까지 잘 살아남은 거죠. 어느 정도 적응을 한 거예요. 그 부족한 부분을 보완하면서. 그리고 또 하나가 부족한 게 뭐냐면, 이끼가 이렇게 키가 작은 이유예요. <laughs> 높이 생장 못하죠, 이끼는. 왜 그럴까? 뭐가 있어야 될까요? 우리 여기 아파트들 보면은 이게 힌트입니다. 아파트 이렇게 어떻게 높이 지어요? 높이 짓고 저기 안에 살려면 뭐가 있어야 됩니까? 저 위층까지 뭔가를 공급해 줘야 되죠. 물을 공급해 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파이프, 물관, 그런 거 이제 우리 관다발이라고 그러는데, 그런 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높이 생장을 하죠. 밑에서 물도 공급해주고 영양분도 공급해주고 그런 건데, 이끼는 그게 없죠. 그러니까 땅바닥에 깔려가지고 살 수밖에 없죠. 여기 이끼 있다. 여기 이끼 있네. 귀한 이끼네요. 이 이끼들에 대해서도 사실은 할 얘기가 되게 많긴 한데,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여기도 이끼가 있네요. 우리가 이끼를 이렇게 작게 보지만은 사실 이 안에도 되게 어떤 거대한 생태계가 있을 수 있는 거예요. 어떤 아주 작은 미생물에게는 이 이끼도 정글처럼 역할을 할 수 있는 거죠. 은이끼인 것 같은데? 이렇게 겉에가 여기가 이렇게 색깔이 없고 이런 걸 보니까. 자, 이끼까지도 봤습니다. 지금 두 가지 부족한 거 말씀드렸죠. 하나는 이제 큐티클층, 그 물을 저장할 수 있는 그게 없고, 또 하나는 이제 관다발이 없고, 또 하나는 뿌리가 없어요.
이끼는 헛뿌리는 있어요. 근데 진짜 뿌리는 아니죠. 진짜 뿌리는 이제 영양분도 흡수할 수 있고 이제 그런 건데, 이끼는 그냥 이 부착만 할 수 있는 그런 역할만 하는 뿌리만 있는 거죠. 이렇게 부족한 부분들이 있어요. 있지만은 그걸 어떻게든 이제 보완도 하고 적응하면서 굉장히 잘 살아남아서 지금까지도 이렇게 아주 장구한 시간이 흘렀음에도 번성하면서 잘 살아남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끼 다음으로는 어떤 식물, 진화에 있어서 좀 결정적인 장면을 보여주는 식물, 우리 주변에서 뭐가 있을까? 사실 여기 보면 되게 많아요. <laughs> 뭐 거의 개 밭인 것 같아. 그 식물의 밭인 것 같아. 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이끼의 부족한 부분 중에서 관다발이 없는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관다발을 갖추면서 얘가 최초로 이제 관다발을 갖추게 된 식물 중에서 하나거든요. 그러면서 얘가 굉장히 크게 자라요. 그래서 석탄계의 그 숲을 이루는 주역 중에 하나인데, 고사리랑 같이. 여기 이제 고사리는 없는 것 같고. 아, 진짜 많다. 와, 어떻게 이렇게 많지? 지금 여러분들 잘 보시면은, 잘 보세요. 여기 보면은 이 풀들 사이로, 아, 여기 있다, 이게. 가까이 보면 되겠다. 요거 얘가 있어요. 약간 형태가 약간 소나무 같기도 하죠. 요렇게 하나의 가지가 길게 나오고 거기에서 한 마디에서 요렇게 나오잖아요. 이파리 같은 뭐 이런 줄기 같은 것들 나오죠. 잎은 없고, 잎은 없고 요렇게 줄기들이 나오죠. 요게 바로 진화 역사에서 아주 중요한 그 결정적인 어떤 혁신을 해낸 속세류에 속하는 그 쇠뜨기예요. 그러니까 요 속세류들이 물관, 그 관다발들을 갖추게 되면서 높이 생장을 하게 되는 거죠. 야, 진짜 많다. 얘들은 이제 땅 속으로 줄기들이 막 뻗어나가요. 그래서 거기서 계속해서 올라오는 거예요. 이게 다 속세류인데 엄청 많네. 이 쇠뜨기들 엄청 많죠, 쇠뜨기. 그래서 이게 엄청 큰 나무가 되고 그 숲이 되고 그러면서 야, 근데 지금 이렇게 작죠.
그 석탄기 때는 얘네들이 그 숲을 이루면서 그 목질부, 단단한 부위를 만드는 그런 단백질, 리그닌, 이런 것들을 최초로 만들어내게 되는데 그게 분해가 안 돼요. 곰팡이들이 걔네를 분해를 하고 뭐 이제 세균도 걔네를 분해하고 이래갖고 해야 되는데 <laughs> 분해가 안 되고 그냥 얘네들이 계속해서 뭐 이제 죽고 쓰러지면 그냥 땅에 계속 쌓이는 거예요. 그거 어떻게 되겠습니까? 계속해서 쌓이면서 땅 속에서 바로 탄화가 되는 거죠. 그래서 석탄이 만들어진 거죠. 그래서 그 석탄은 또 나중에 인류 문명이 발전하는데 아주 중요한 자원이 되는 거고요. 산업혁명에 아주 중요한 재료가 됐죠. 그것을 바로 이 쇠뜨기들의 조상이 만들어준 겁니다. 고사리랑 같이. 고사리도 있으면 보여드리면 좋은데 고사리는 없네요. 네, 오늘은 제가 좀 말을 많이 했더니 목이 이제 가기 시작하네요. 그리고 날도 좀 저물었고 쇠뜨기까지 이야기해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우리 한번 다시 복습 한번 해보고 끝낼까요? 물속에서 최초의 이제 광합성 세균들이 생겨났죠. 여기 지금 물 보이시죠? 그러면서 얘네들이 너무 많이 생겨나가지고 이산화탄소를 다 그냥 흡수해버리면서 지구가 이제 빙하기에 돌입하게 되고 탁구공 돼버리죠. 하얗게 얼어붙어갖고. 그리고 이제 또 두 번째로는 지의류. 뭐 식물은 아닌데 광합성을 하면서 바위를 막 이제 자기 부수고 뭐 이런 역할도 하고. 그 다음에 이끼. 이끼는 이제 부족한 점들이 있지만 세 가지 부족한 점 말씀드렸었죠. 관다발이 없고, 그리고 큐티클층 이런 게 없어갖고 물을 잘 저장하지 못하고, 그리고 뿌리도 없고, 헛뿌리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관다발을 갖추게 된 식물, 아주 아까 엄청 많았었는데, 여기는 또 잘 안 보이네. 아, 이거 사이사이에 다 있네요. 와, 엄청 많네, 쇠뜨기들. 쇠뜨기, 예, 속세류에 속하는 이 쇠뜨기들이 이제 관다발을 갖추면서, 지금은 이렇게 조그맣지만 예전에는 어마어마하게 큰 거대한 숲을 이뤄서 이제 나중에 그게 이제 분해가 안 되면서 리그닌이 석탄이 됐다. 석탄을 만들어내는데 아주 일조를 한, 그리고 산업혁명에 또 큰 도움이 됐고요. 어우, 엄청 많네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도 산책을 잘 한번 해봤습니다. 이런 것들을 알게 되면 또 산책하면서 또 재밌지 않나요? 저 그래서 산책하는 게 참 좋아요. 그냥 뭐 사실 산책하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이런 식물에 대한 진화에 대해서 좀 알면은 되게 신비로워요. 야, 어떻게 이 식물들의 이렇게 참 이 세상을 이렇게 뒤덮고 있을까? 참 대단하다. 속새는 또 여기서 이러고 있네. 그리고 또 뭐 풀, 나무 다 어떤 진화사적 의미들이 있거든요. 이끼는 또 여기서 이렇게 하고 있구나. 너도 참 대단하다. 저 물을 보면서 또 광합성 박테리아도 생각나고. 재밌습니다. 네. 여러분들의 산책에 좀 도움이 됐으면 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재밌는 산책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 또 산책하면서 이런저런 얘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